할렐루야. 아멘. 주님께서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 엄청 좋아해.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원하고 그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시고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이런 것 같아요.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역사하신다 우리가 고백하기는 하지만 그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보여야 우리가 바라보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셔야 우리가 듣던지 할 텐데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눈을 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 눈 뜨고 계시는데 끝까지 눈 잘 뜨고 계시고요. 어, 눈 뜨고 계시는데 믿음의 눈, 우리가 뜨고 있는 눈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믿음의 눈, 우리들의 영혼 속에 있는 믿음의 눈을 잘 여셔야 그 하나님이 바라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예배가 믿음의 눈을 열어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믿음의 귀를 열어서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하며 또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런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과 반응이 있는 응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대상을 분명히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무엇을 했는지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누가, 주어가 누구인지 그리고 누구와 무엇을 했는지 이것이 더 중요한 경우도 참 많습니다. 어, 지난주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부산을 가는지 동남아를 가는지 아니면 너무나 멋진 유럽 여행을 가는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좋은 사람이랑 같이 가는 거다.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랑 같이 가는 거다. 싫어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은 곳을 가면 갈수록 더 아쉬운 마음이 들고 끔찍한 여행이 되고 말 거다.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마찬가지다. 아주 불편한 사람이 앞에서 아, 불편한 질문을 하면서 계속해서 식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내 심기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혼자 먹는 짜장면이 훨씬 더 행복하다. 그래서 어떤 믿음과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도 중요하지만 우리 믿음이 작동해야 하는 대상을 분별하는 것, 그것은 더욱 중요한 일이다. 누구와 할 것인지, 누구를 바라볼 것인지, 누구를 향할 것인지.
그래서 탄생한 주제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 위로는 하나님. 그리고 그 믿음을 함께 나누는 동역자들입니다. 한번 둘러보세요. 교회입니다. 옆으로는 성도들입니다. 둘러보시라니까요. 왜 안 보세요? 예, 성도들. 옆으로는 이렇게 성도들 꿈의 교회로 묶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아서 사역해야 할, 나아가야 할 공간입니다. 밖으로는 우리들이 만나야 할 이웃들. 이 셋의 조화와 균형과 만남 속에서 우리들의 믿음이 작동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들을 어떤 관점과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하는가? 그래서 지난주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우연인 것 같고 재수가 없었던 것 같고 삶이 꼬인 것 같았던 요셉이라고 하는 한 인생 가운데 그 스토리 하나하나를 연결시켜 주시고 사건 하나하나를 이어가시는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하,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구나. 아하, 하나님은 완전한 계획으로 우리들의 삶을 촘촘하게 이끌고 가시는 분이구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이 떠오른 키워드가 저에게 하나님은 촘촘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미지였습니다. 제가 이걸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설명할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추상적으로가 아니라 어떻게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재료라고 말씀드렸죠. 경험들이 다 있으시잖아요. 어제 있었던 일, 엊그저께 있었던 일, 한 달 전에 있었던 일, 십 년 전에 있었던 일, 다 우리들의 삶의 재료들입니다. 그런데 경험만 있다고 해서 그 경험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작동되어지고 열매 맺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경험과 경험이 이어져서 퍼즐이 맞춰지는 모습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한참을 생각하다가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비빔밥이다. 고사리 같은 경험도 있고 양파 같은 경험도 있고 호박 같은 경험도 있고 버섯 같은 경험도 있고, 그런데 이 경험과 경험이 무엇으로 이어진다? 고추장으로 이어진다. 비빔밥은 고추장이 필요하잖아요. 고추장이 들어가는 순간 새로운 음식이 탄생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고추장을 섭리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계획. 예배가 끝나자마자 예준이가 저에게 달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목사님, 오늘 설교 괜찮았어요. 제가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잘 설명해 주셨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줘서 제가 너무 좋았습니다. 예준이가 알아들을 정도면 다 알아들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도 하게 됐고, 초삼을 이해시켰다라고 하는 것이 저에게 큰 뿌듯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촘촘한 분이십니까? 아니면 설렁설렁 그냥 구멍이 그냥 다 나 있는 거예요. 이게 빠져나가고 저게 빠져나가고 내 아픔도 빠져나가고 나의 값진 경험들도 빠져나가고 그렇게 허술한 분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답해 보시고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모습은 제가 이번에는 또 라임을 맞춰야 되겠기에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짱짱한 하나님. 여기에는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짱짱하시다. 첫 번째는요, 우리 하나님은 짱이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한 번만 짱이 아니라 두 번 짱이시다. 그래서 짱짱한, 죄송합니다. 예. 짱짱한 하나님. 자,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주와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은 그냥 축 늘어져 계신 분, 축 처져 계신 분, 그런 분이 아니라 팽팽하게 텐션 있게 우리들의 삶을 계속해서 빚어가시고 우리들의 삶을 만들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이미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짱짱하신 하나님. 세 번째는요, 이것도 아주 중요한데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꼬장꼬장한 분이시다. 표현이 조금 어색한가요? 우리 하나님은요, 쉽게 아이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아, 그냥 넘어가세요, 협상하고 타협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분이 아니라 그분의 주권과 그분의 의지와 그분의 개입하심과 그분의 간섭하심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아주 꼬장꼬장하게 그분의 뜻대로 우리들의 삶이 펼쳐지고 있다. 그래서 그분을 우리가 절대자라고 고백하는 것 아닙니까? 아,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린이 비티에스 때 나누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본문의 주제로 잡았어요. 어른 예배에 같이 참여하면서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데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 말씀에는요, 요셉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 계획은 한 사람에게서 한 가족으로 펼쳐졌고요, 한 가정에서 한 민족으로 또 펼쳐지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또다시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셔서 이 민족을, 이 나라를 출애굽시키시죠. 어떤 사람이었죠? 우리 친구들 다 알 텐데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우리 그 비티에스 같이 공부하는 우리 아이들은요, 모세의 나이가 몇 살인지, 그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 사십, 사십, 사십 해갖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른들도 좀 분발을 더 해주시면 좋겠는데 기회가 있겠죠. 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이 말씀들을 듣고 이 답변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잘 배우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이 하나님이 인도하는 과정이다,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신다라고 말하고는 있지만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이 과정은요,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된다고 하시고요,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안 된다고 하는 그 이 줄다리기가 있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는요, 이 열 가지 재앙이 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기적을 만들어 가셨는데 우리는 물론 이 결과를 다 알고 있으니까 끝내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었더라. 하나님이 열 번이나 기적을 베푸셔서 애굽을 치셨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느끼게 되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게 되는 현실들이요. 반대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나라는 바로 왕은 아홉 번이나 하나님의 재앙까지도 무시했다, 버텼다. 그러니까 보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은요, 크고 놀랍고 신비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만나게 되는 문제와 절망과 아픔의 순간도요, 만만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냥 다 된다라고 말하기에는 우리들의 현실이요, 너무나 크다는 거예요. 결국은요, 여러분, 한 끗 차이입니다. 한 끗 차이. 다 어렵습니다. 다 힘듭니다. 같은 상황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디를 바라볼 것인가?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상황 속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출애굽 여정 가운데 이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을까요? 앞으로는 홍해라고 하는 인간의 힘으로는 상대 불가능한 자연이 막아서고 있는 거잖아요. 필패입니다. 필패. 어떻게 대적하겠어요? 뒤로는요, 자신들을 죽이기 위해서 달려드는 자신의 힘으로는 상대할 수 없는 대적, 군대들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사방이 막혔다, 사면초가라고 하는 말을 쓰잖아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이 문제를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 과정 가운데 말씀을 한번 보시죠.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 말씀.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십이 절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말이죠. 자신을 가로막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고백하고 있는 거, 아, 우린 이런 상황이야. 세 가지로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두려워하여 부르짖었다. 하, 망했어 우리.
두 번째는요, 원망했습니다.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아이고, 괜히 나왔다. 뒤로 돌아가자. 빠꾸빠꾸. 세 번째는요, 버려두라고 말합니다. 이제 모세, 너는 우리 일에 신경 쓰지 마. 하나님, 하나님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우리 문제 우리가 알아서 잘 해볼게요. 지도자를 버리는 모습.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택받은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택하심을 받은 족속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알았던 사람들이고요, 다른 열방들보다 하나님을 먼저 예배했던 사람들이고, 이들로부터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전파되어야 할 이스라엘, 무슨 나라라고 했죠? 땡땡땡 나라? 제사장 나라. 제사장 나라. 우리 아이들 다 알고 있죠? 제사장 나라. 무슨 백성? 거룩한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하나님이 선택하고 붙드신다고 크고 놀라운 일들이 이 민족 가운데 그대로 탑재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출애굽의 여정은요, 하나님의 계획을 펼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켜 가고 계시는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들을 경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이들의 삶 가운데 장착해야 한다. 지난주 말씀으로 설명해 보면 어떤 거예요? 비빔밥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추장을 섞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런데 지금 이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짱짱하게 일할 준비가 다 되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늘어져 있는 분으로, 관심 없는 분으로, 믿을 수 없는 분으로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방치해 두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의 중간에 서서 스스로 실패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망했다. 끝났다. 그만두자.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왜 이 짱짱하게 일하고 계시는, 치밀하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는지 그 원인을 살펴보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것들이 더 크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럴 줄 알고 단도리를 치신 겁니다. 십사 장 사 절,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어차피 그렇게 될 거야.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이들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진짜가 되었네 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우린 망했다.
어, 이 상황을 말씀은 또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인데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그리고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눈으로 상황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뭘 확인합니까? 내 적들이 보입니다. 나를 흔드는 것들이 보입니다. 내 앞에 가로막고 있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와 사면초가의 상황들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힘들어하는 그 문제를 내 눈으로 목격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들이 모세를 원망하고요, 하나님을 불신하고요, 상황을 비아냥거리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마음이 왜 망가졌습니까? 왜 무너졌습니까? 그들의 눈 때문이었다. 여러분, 이 눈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 눈이 문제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다 지금 두 개씩 가지고 계시는 이 눈이 문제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게 공감이 되십니까? 내 눈이 문제구나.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들이 문제구나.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여러분, 눈은요, 기억을 통해서 과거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과거는요, 다 여러분들이 눈으로 바라봤던 것들이에요. 이스라엘의 과거가 어땠는가? 아, 살 집은 있었다. 살아갈 수는 있었다. 종이었지만 음식은 있었다. 자녀들을 키울 수는 있었다. 이것이 다 눈을 통해서 확인한 것들입니다. 또 눈은요, 내 앞에 현실을 바라보게 해줍니다. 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지? 아, 군대가 나를 쫓아오고 있구나. 홍해가 내 앞에 가로막혀 있구나. 현재의 상황을요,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눈으로 여러분들의 상황을 판단하고 계시잖아요. 상황을 파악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눈이다. 자, 그런데요, 이 눈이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눈으로는 절대 내일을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눈이요, 시력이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좋은 안경을 써도요, 내일은 바라볼 수 없을걸요. 우리들의 눈으로는 결코 내일을 바라볼 수 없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라고 했죠? 과거와 현재의 상황뿐이다. 애굽 너머에는 뭐가 있는지, 홍해 너머에는 뭐가 있는지 이것들을 확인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두려움을 만들어내는 것이 눈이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의 방식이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 예배하는 이 자리에 모인, 방송으로 예배하고 계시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여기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어떤 거죠? 우리는요, 절대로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내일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그건 너머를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소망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으십니까? 소망을 바라보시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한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뭘로 결정하고 뭘로 행하고 뭘로 미래를 열어간다는 겁니까? 믿음이요, 믿음. 약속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여러분, 그래서 모세가 이 상황을 꿰뚫어 보고 처방전을 내립니다. 처방전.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눈으로 보는 걸까요? 이 구원을? 믿음으로 보는 거죠. 자, 이 말씀에서 보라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들의 삶 가운데 가득 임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무엇으로? 믿음의 눈으로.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이요, 짱짱하시기 때문에. 제가 세 가지 의미 말씀드렸죠. 짱이고, 하나님은 팽팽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들을 반드시 일하신다. 반드시 관여하신다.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힘도 있으시고요, 능력도 있으시고요, 계획도 있으시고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여러분 인생의 청사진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다고요. 여러분, 그리고 본다면 이 두려워하는 마음, 우리 지난번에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통해서도 컵을 가지고 제가도 말씀드렸잖아요. 두려워하는 마음의 반대는 용기를 내야지 용기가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야지 아무리 주문을 건다고 해서 여러분 용기가 납니까? 힘을 내야지, 힘을 내야지 아무리 쇠뇌를 시킨다고 해서 여러분 힘이 납니까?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셔야 힘도 나고요, 믿음을 가지셔야 용기도 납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요, 음, 굿나잇 기도로 여러분들 다 들으셨을 텐데 굿나잇 기도로 말씀을 한번 올린 것이 있어요. 며칠 전에 이 교회에서 이유람 선교사님 가정을 초청했습니다. 그냥 같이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었는데 어, 아이들이 이제 세 명이에요. 방에서 너무 잘 놀더라고요. 그래서 서로에게 집중해서 저희 사모와 거기 이제 그 사모님, 선교사님이랑 같이 해서 네 명이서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새벽 두 시까지 얘기했어요. 예, 저녁 때 오셔갖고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저에게도 도전이 되었고 또 위로가 되었습니다. 왜 좋았느냐? 이분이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듣는데요, 상식적이질 않아요. 제가 볼 때는요, 불편한 거, 부족한 거, 연약한 거, 안 좋은 거 투성이인데 교육도 안 좋죠, 돈도 없으시죠, 여러 가지 상황들이요. 차, 차가, 차를 어디서 얻었다고 해서 그 타고 오시는데요, 덜덜덜덜 하고 오셔갖고 차가 너무 안 좋아서 배터리가 나가갖고 두 시까지 있으셨는데, 그런데요, 감사하대요. 감사하대. 아, 뭐가 감사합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기독교인들 그게 문제입니다. 다 그냥 감사하대. 감사할 것도 없어요. 뭐가 감사하냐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감사하대요. 그리고 은혜래요. 은혜. 모든 것들이 우리 가정에 딱 맞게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는 다른 무엇인가가 보일 것 같은데 자꾸만 다른 눈을 열어서 다른 감각을 깨워서 다른 것들을 바라보고 계시더라고요. 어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 와서 여기저기 다니시고 또 이제 설교도 하시고 하다 보니까 제가 저희 교회는 그냥 오지 마시라고 했어요. 저희 그, 그 전반기 감사 예배 드리면서 헌금해서 조금 이렇게 어, 좋은 곳에서 쉬실 수 있도록 그때 헌금도 했잖아요. 그런데 부르기도 좀 그렇고 워낙 일정이 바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오시지 마셔라. 우리는 그냥 기도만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분이요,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바쁘게 일정들을 소화하시고 후원비를 받으신 거예요. 그래갖고는 그 후원비를 가지고 저희 교회에 십일조를 하시겠대요. 여러분, 후원비에 십일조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십일조를 하시겠다고 통장에다가 또 이렇게 하시고 또 얼마 있다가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 왜 그러실까? 뭐가 자꾸만 다른 눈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또 하나 얘기해 볼게요. 우리 최미숙 전도사님 가정, 이제 이번 주일 예배 드리고 나면 이제 뭐 마지막 예배라고 하면 너무 섭섭하고 다시 오시긴 하겠지만 당분간 보지 못하게 될 거예요. 겨울쯤에 오시게 될 텐데 저는 이 가정을 보면요, 그냥 제 마음이요, 그냥 너무 속상해요. 이 가족이 떨어져 있는 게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지칠까 여러 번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아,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 와중에 저희 중보기도 모임마다 꿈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다고 계속해서 저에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요, 믿음이 약해서 아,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지 않는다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자꾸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니라고, 분명한 계획이 있다고, 나도 이 교회에 어떻게 오게 됐냐고, 모이신 분들이 어떠냐고, 이런 얘기들을 자꾸만 해주시면서 제 마음을 다잡아 주십니다. 아니, 지금 자기 인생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자기의 내일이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리고요 돈이 엄청나게 필요할 것 같은데 벌이도 없으신데 자꾸만 또 헌금을 하세요. 항목별로. 왜 그러실까? 십일조를 또 하세요. 십일조가 뭐가 있냐고 여기서. 근데 조금씩 뭐 버는 게 있대요.
지난주에 꿈새로이 모임 마지막 이 네 주 모였습니다. 두 시간 넘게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시면서 이 주치 이제 떠나시게 되니까, 오늘 못하게 되니까 이 주치를 하신 거예요. 아니, 잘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앞에 보이는 상황들이 절망적일 것 같은데 자꾸만 다른 눈을 열고 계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자꾸만 마음 가운데 도전이 되고 위로가 되더라고요. 어, 여러분 무슨 말씀 드리는 줄 아시죠? 우리는요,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결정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요, 믿음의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결정하면서 살아갑니다. 보이지는 않아도 자꾸만 믿음의 감각을 깨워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계획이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임해야 한다라고 하는 분명한 고백을 가지고 앞길을 열어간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향하여 실수가 없으신 그 하나님을 따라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계획에 하나님이 맞추실 리가 없잖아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하고도 확실한 계획 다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그 계획을 여러분들의 눈을 열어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열어서 그 계획을 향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고아처럼 홀로 고군분투하지 마시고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우리들의 앞발을 붙잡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최미숙 전도사님 가정, 또 우리 선교사님 가정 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새 일을 열어가세요. 그 가운데 참여하게 되는 여러분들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